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선하심으로 환난을 당할 때에 피할 피난처가 되신다. 주님께 피하는 사람을 아신다. 나훔 1장 7절 말씀. 여러분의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히브리서 10장 35절 말씀. 그 어떤 것이 당신을 겁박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세요. 당신이 걱정하는 죄책과 곤욕은 말구유 앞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데틀레프 블럭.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